안녕하세요. 성공 투자를 위한 든든한 가이드 마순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기업은 바로 글로벌 전자상거래 및 클라우드 컴퓨팅의 거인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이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보고서를 바탕으로 핵심 내용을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마존의 이번 이 분기 실적은 전반적으로 견고한 성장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총 매출은 천육백칠십칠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환율 변동의 영향을 제외하면 십이 퍼센트 성장한 수치입니다. 영업이익은 백구십이억 달러를 기록하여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순이익 또한 백팔십이억 달러로 증가하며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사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일 점 일육 달러에서 일 점 육팔 달러로 약 삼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각 부문별 실적도 눈에 띄게 좋았습니다. 북미 부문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천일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해외 부문 매출은 삼백육십팔억 달러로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나 성장했으며 환율 영향을 제외하면 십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아마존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인 아마존 웹 서비스 부문 매출은 삼백구억 달러를 달성하며 전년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영업이익도 십이억 달러로 전년 구십삼억 달러 대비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은 지난 십이 개월간 백팔십이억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의 오백삼십억 달러에 비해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는 회사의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아마존은 이번 분기에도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투자를 강조했습니다. 앤디 제이시 씨이오는 에이아이가 모든 고객 경험을 바꿀 것이라는 우리의 확신이 현실이 되고 있다고 언급하며 에이아이 기반 쇼핑 에이전트, 로봇 생산성 최적화 모델인 딥플리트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프로젝트 쿠이퍼 위성 인터넷 사업의 확장을 위해 두 차례 성공적인 위성 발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가이던스를 제시했습니다. 순매출은 천칠백사십억 달러에서 천칠백구십오억 달러 사이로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의 성장을 예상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백오십오억 달러에서 이백오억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오늘의 아마존 실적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마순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